여러분 안녕하세요. 손잡아 TV입니다. 아름다움의 상징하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잘 아시겠죠? 역시 꽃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아따, 평일인데도 오늘 사람들이 많네.
왜 그럴까요? 꽃은 흰색, 노란색, 붉은색 등 화려한 색을 가지고 있고 또 꽃은 오밀조밀하면서도 조화로운 형상을 하고 있기 때문이겠죠.
사람들이 많아요. 또 있고, 아이들도 있고.
그것뿐입니까? 꽃은 사람이나 생명체에게 느낌을 주고 정신을 아름답게 하는 독특하면서도 매혹적인 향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아, 뭐야.
그래서 손잡아 TV는 구독자님들에게 더욱 아름답고 가치 있는 영상을 보내드리기 위해서 봄에는 정확한 때를 맞추어 꽃으로 단장한 숲을 탐사하고 있습니다.
상록수와 벚꽃.
인간이 만들어낼 수 없는 자연의 생명체인 숲, 숲의 심오한 멋과 아름다움을 영상에 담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죠. 또 수백 년 된 숲의 사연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하고 자연의 의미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는 노력에 대한 정성의 표시가 아닐까요? 한 번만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긴 돈이 없는 건데.
이번 영상은 정말 아름다운 벚꽃 영상입니다.
돈도 많대요.
이 영상은 2025년 4월 2일 경주 보문호에서 촬영한 영상인데 이곳저곳 촬영 다니고 이런저런 대소사가 있어서 미처 올리지 못했죠. 보문호는 1979년 4월에 개장했고 대한민국 관광의 발상지가 되었습니다. 보문호는 경주 시내에서 불국사 쪽 동해안 가는 방향에 자리하고 있고 보문호의 규모는 165만 2,900제곱미터, 약 50만 평이나 되는 거대한 인공호수입니다. 여기에 약 8km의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는데 도보로 2시간 정도 소요되는 멋진 산책로입니다. 방문객들은 호수를 바라보며 마음의 안정과 정서의 평안함을 느낄 수 있고 호수에 직접 몸을 실어 호수와 함께 시간을 보내거나 호수 한가운데에서 호수를 둘러싼 자연의 경관과 방문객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벚꽃이 만발한 지금이 사람들의 마음을 가장 설레게 하는 그런 시점이 되었습니다. 산림청에서 조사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나무 중에 벚꽃나무가 2위로 선정되었다고 하죠. 벚꽃이 자아내는 화려한 매력 때문일까요? 사람들이 겨우내 움츠려 있을 때 새 생명의 신호라도 하는 듯 활짝 꽃을 피워 사람들에게 삶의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그런 의미 때문에 벚꽃을 선택한 건 아닐까요? 여기 벚꽃 사이에 보일 듯 말 듯 얼굴을 내미는 탑 하나가 들어옵니다. 신라시대를 대표하는 황룡사 구층 목탑을 재현한 80m 높이의 황룡원입니다. 2000년 전 우리 선조들이 쌓아 올린 신라의 숭고한 정신이 현재 우리가 말초적으로 느끼고 있는 꽃의 아름다움 속으로 들어와서 진정한 아름다움의 풍미를 전하는 듯합니다.
그래서일까요? 눈꽃으로 형상화한 벚꽃의 아름다움이 더욱 신비하게 다가옵니다. 황룡원 사연을 잠시 한번 해볼까요? 황룡원은 2010년부터 준비해서 2016년에 탄생되었는데 동국산업 장상근 회장이 창업주인 장경호 회장의 은공을 빌고 숭고한 불심을 널리 알리기 위해 사회에 환원하는 일환으로 황룡원을 건립했다고 합니다. 황룡원은 중도타워와 연수동으로 나누어지는데 중도타워는 정신문화공간, 올바른 국가관 정립 등의 장소로 이용되고 있고 연수동은 33객실에 113명이, 중도타워는 13객실에 43명이, 총 46객실에 최대 156명을 수용하는 숙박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객실 이용 가격은 제가 알아보니까 2인 1실 기준으로 해서 1인당 7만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시간은 누구의 시간일까요? 바로 여러분의 시간이 아닐까요? 시간을 아름답게 보면 그게 아름다운 시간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